아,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귀한 강의를 해주셔서 저도 아주 아니에요.
시간 너무 많이 된 것 같아요.
오늘 여유롭게 한 또 두 분 빠졌으니까 여유롭게 해도 괜찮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식객 이명철티비입니다. 이곳은 청주시에 있는 들락날락 카페입니다. 오늘 이곳에서 맛있는 수업이 있어서 해남에서 청주까지 찾아왔습니다.
상관없는데 조금 내리면은 안 되고 약간 큰 드론은 방수가 다 되어 있고 해서 상관없어요. 근데 혹시나 싶어서 비 오면 다니지 말라고 했는데 상업용 드론은 해봤는데 별로 상관없어요. 얘도 조금 오는 거는 상관없어요. 근데 이 안에 들어가면은 처음엔 상관없는데 나중에 되면 약간 안에가 좀 상태가 안, 좋, 안 좋아진다 그러더라고요.
음,
전진, 후진, 좌측, 우측.
음,
이걸 처음에 연습을 해요. 근데 얘 보면 가만히 있으면 내가 올라가잖아요.
음,
세팅이 잘못된 거예요. 원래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움직이잖아요.
음,
맞죠? 자, 보세요. 제가 안 움직였는데 자꾸 움직이잖아요.
음,
세팅이 야는 우측으로 이렇게 좌측으로 가서 세팅이 되어 있는 거예요.
아하,
나중에 세팅을 약간 옆으로 잡아주면은 가만히 이렇게 hovering 돼버려요.
음,
예. 그래서 hovering 이걸 좌측으로, 요것만 좌측으로.
어,
우측으로. 요걸 위로 올려보세요.
위로,
예.
오,
예. 앞으로 밀고. 다시. 아, 막 빨리 가다가 멈추려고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떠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멈춰져요.
음,
반대로 가면 이렇게, 이렇게 돼버리고. 어떻게? 어려운 거라서 그냥 이렇게.
계란과 고구마를 굽는 건데, 음, 좋은데?
독일에서는 이렇게 저작권을 침범당했을 때 그 벌금이라고 하나요?
팔십 퍼센트를 돈 낸 거에 팔십 퍼센트를
<laughs> 벌금이
음,
포기하면 안 가도 된다는 거야. 이십
어마어마하게 있어요.
음,
퍼센트를 이렇게 돌려준다는 거야.
그래서 저작권을 당연히 중시를 하는 나라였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여덟 명인가 하는데 팔이라는 거 그냥 가는 걸로 결정을 해서 간 거야.
어, 뭐 독일 사람이다 보니까 그런 거 이제 칼, 칼처럼 <laughs> 끊고 하는데 심지어 어, 수업 중에 어, 오 분 휴식하면 딱 오 분이고 그래요.
근데 또 베트남에는 막 못 들어오게 한다고 막 그런 얘기 있더라, 중국에.
<laughs> 독일, 독일 사람이다 보니까. 근데 아무튼 뭐 구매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내가
부부간에도 사이가 정말로 나쁘고 여기 보면은 그날은 올 수 있는 오는가 하는 그런 소제목이 있습니다. 우리 아내와 또는 우리 아버지와 우리 그 제 거기 나오면은 여기에 제 이마에 흉터가 아직 있습니다. 이게 제가 이제 밤늦게 제가 술 한잔 마시고 집에 갔어요.
근데 우리 아들이 오락에 아주 열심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코치잖아요. 야단치면 안 된다. <laughs> 그래서 질문해서 스스로 깨닫게 하자. 이래서 질문을 했어요. 아들, 열두 시가 넘도록 네가, 네가 오락에 전념을 하고 있는데 이 오락을 하는 것이 너의 삶에 어떤 도움이 되니? 도대체 그 일을 이렇게 열심히 하는 이유가 뭐야? 하니까 우리 아들 딱 한마디. 뭐였을까요? 아빠가 술 마신 이유와 똑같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사실 이천십육 년도에 삼십사 년 동안 다녔던 직장을 희망퇴직하고요. 희망퇴직하게 된 계기는 제가 이천십일 년도에 음, 혈액암의 한 종류인 다발골수종 진단을 받고 열심히 앞만 보고 살고 음. 저에게 주어진 일만 하다가 아, 암이라는 진단을 받으면서 조금은 멈춤을 했던 것 같아요. 멈춤을 하면서 나름 인생에 대한 고민 아닌 고민을 하게 됐고, 직장에서 한 사 년 동안을 조금은 벗어나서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무지개 매운동을 합니다. 무지개 매운동. 무슨 운동?
무지개 매운동.
무지개 무지개 매운동. 자, 무지개 색을 한 자씩만, 한 단어씩만 해서 일곱 가지 색깔을 한번 해볼까요? 자, 박수 치면서 시작. 팔, 구, 오, 초, 사, 삼, 오. 이야, 대단하십니다.